에, 안녕하십니까, 달인입니다. 에, 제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애란인들도 있지만 또 이, 이런 난을 모르시는 분이나 뭐 처음 접하는 분들 또는 어, 난초를 조금 알기는 아는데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, 어, 이러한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난초에 대해서 기본이 되는, 어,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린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채란되어 온 난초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달력인데요. 이 달력 모델에 지금 나와 있는 중투입니다. 이걸 이제 중투라고 하는데, 어, 중간에 색이 있고 그 다음에 잎장 가장자리로 푸른색 녹이 있는 이렇게 생긴 종자를 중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흔히 쓰는 난초의 잎을 우리는 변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뭐 변이 좋다, 변이 뭐 까랑까랑하다, 이런 말들은 다 잎이, 난초의 잎이 튼튼하다, 또 난초의 잎이 힘이 있다, 어, 이런 뜻입니다. 특히 이 난초는 고등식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음, 왜냐하면 이 겨울철이 되면 소나무와 이 난초를 제외한 모든 풀들은 다 마르게 되죠. 그리고 내년 봄에 다시 올라오게 되는데, 이 난초는 사계절 내내 어, 마르지 않고 그 푸른 빛을 계속 유지하면서 산에서 홀로 겨울을 납니다. 그리고 또 봄이 되면 옆에 이제 씨나, 예, 아기촉을 옆에서 이렇게 틔우게 되죠. 예, 아주 생명력이 강한 그러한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자, 이러한 난초가 산에 가보면 대부분 푸른색으로 이제 난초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산채인들은 그러한 푸른 일반적인 난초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돌연변이, 변이종을 찾아서 이제 다니게 되죠. 지금 이렇게 보시는 이 모델도 변이종입니다.
에, 정상적이지 못한 난초이죠. 사실은 원래는 어, 푸른 빛을 띠는 난초가 정상이고, 이렇게 변이를 일으켜, 일으키는 것은 비정상적인 난초인 것입니다. 하지만 사람들은 이 비정상적인 부면에 열광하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색을 보면 아름답고, 어, 그러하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변이종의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대략적으로 이제 어, 방금 설명드린 내용들을 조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아, 변이종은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? 에, 우리가 이제 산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주로 해가 동쪽에서 뜨니까 어, 동남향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오전 햇빛이 들고 오후가 되면 이제 해가 넘어가기 때문에 어, 그러한 동남향의 완만한 경사를 띈, 그리고 산이 한 해발 삼백이 넘지 않는 그러한 낮은 산들이 많은 곳에서 이제 주로 이러한 변이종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또 우리가 흔히 유령이라고 하는 녹, 녹이 결여된, 그 녹이 없는 그러한 난초의, 난초들이 나오는 곳에서 주로 이러한 변이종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